저는 서른다섯 살 김대동이고요. 이천십이 년도에 제가 어, 내려왔고요. 어, 귀어 올해로 사 년 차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갯지렁이 양식을 하고 있고요. 갯지렁이 양식, 뭐 종묘 생산도 하고 있고, 뭐 그 갯지렁이 관련돼서 유통도 이렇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원래 제가 이제 법대로 법학과로 진학을 하면서 이제 사법고시를 계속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. 이, 음, 군대를 제대하고 한 이천육 년부터 제가 준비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한 사 년 정도 준비를 하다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 더 도전을 하자 해서 다 접고 이제 시험을 쳤는데 <laughs> 결국에는 또 안 돼서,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. 어, 시험을 치고 나서 이제 진도로 이제 뭐 쉴 겸해서 내려왔다가 이 사업의 타당성을 좀 보고, 아, 그러면 일단 제가 유통을 좀 하면서 이 사업이 정말 되는 사업인지, 예, 그렇게 보고 이제 이쪽에 오게 된 거.
사업자들 직업이야 뭐 해봐야 아는 거지 뭐. 백 퍼센트 된다고 장담은 또 뭐지 않습니까? 내려가서 한번 경험을 해봐라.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해보고, 어, 만약에 이게, 어, 앞으로 장래성이 있고 어떤 그 엄청난 부가가치 창출해 줄 수 있다면은 이쪽으로 한번 가봐라. 이래서 보낸 겁니다.
처음에 엄청 반대가 심했었죠. 엄청 심하고 엄청 많이 다퉜어요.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부산에서 안정적으로 좀 생활을 했으면 한다고 했는데 계속 설득을 한 게 이제 이 부가가치적인 측면이랑 이제 전체적으로 이 사업을 이제 성공시켜서 어느 정도 이제 뭐 잘 헤쳐나갈 수 있다는 거를 계속 설명을 하고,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인정을 받아들이고 지금은 약간 포기 정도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교통편이 너무 <laughs> 열악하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도 불편함이 있고, 어, 그리고 이제 따로 떨어져서 살아야 되니까 뭐 전복이라든지 다른 사업들은 어느 정도 이루어진 상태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한데, 갯지렁이 사업 같은 경우는 아직 예상, <laughs> 예상이 이제 조금 어렵다 보니까 그 부분 때문에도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.
처음에는 이제 법적을 공부했으니까 이제 부산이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 이제 주거지를 이제 안 두고 이제 귀어까지는 처음에는 할지는 몰랐죠. 주위 사람들하고 참 잘 어울려요. 그러니까 사교성이 좋은 거죠. 그리고 뭐 맡은 바 일은 충실히 하고요.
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뭐 수입, 수입이 좀 부진했던 것도 있고, 양식장을 지으면서 어려움을 되게 많이 겪었었거든요. 부지를 매입할 때부터 뭐 도로라든지 마을분들하고 협의라든지 그다음에 행정적으로 뭐 협의라, 음, 허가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마다 조금 <laughs> 아, 그만두고 그냥 부산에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조금 했었거든요. 약간 다른 분들보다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남들은 좀 부정적으로 볼 때 좀 너무 <laughs> 긍정적이어서 이제 문제점도 있는데, 아, 이 사업은 충분히 잘 될 거다, 나는 또 잘 극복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니까 음, 계속 이렇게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생각보다 초기 자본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제가 집을 짓거나 이렇게는 못했는데 전복하고 있는 동생이 있어요. 좀 그 동생이 이제 가장 뭐 제일 많은 도움을 줬고요. 지금도 그 동생이 이제 거기 집을 지어놓은데 거기 제가 들어가서 이제 살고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앞에 있는 동생이 가장 도움을 많이 줬습니다.
지우씨 김밥 맛있게 싸던데 엄청 먹었어. 음, 한 십이 킬로그램?
어, 처음에 왔을 때 그냥 인사하고 얘기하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친하게 되면서 뭐 제 어려운 점들, 힘든 점들 그런 거를 이제 많이 얘기를 했고요. 뭐 같이 저녁도 먹고 하면서 예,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된 거죠.
시행착오를 많이 겪는데 너무 많이 힘들어하니까 옆에서 조금이라도 좀 도와주기도 하고, 뭐 아침에 눈 뜨면은 보는 사람이라 보고 배울 수 있는 사람을 사귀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. 그냥 배울 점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
보통 귀어를 하시는 분들이 뭐 다른 분들의 말씀을 듣고 많이 움직이시거든요. 아, 내가 도시에서 하듯이 내가 땅을 사고 그냥 내가 양식장을 지으면 되지, 뭐 그렇게 생각하시고 내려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귀어를 하신다고 하면 한 이 년 정도나 삼 년 정도 이 현지에서 생활을 좀 하면서 하고자 하는 사업에 이제 타당성이 있는지 이거를 제일 먼저 검토를 하고 어, 현지에 좀 적응을 한 다음에 하셔야지, 무턱대고 내려오시면 대부분은 실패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갯지렁이들 이제 약간 생산의 표준화를 좀 이루어서 이제 뭐 크게 전체적으로 저희가 중국에서 수입을 많이 하는데 뭐 수입보다는 저희가 이제 수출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게 제 목표고 뭐 생각이고 그렇습니다.